스님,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 걸까요? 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들은 참 다르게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편의점 삼각김밥 하나로도 웃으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어떤 이는 고급 한정식을 먹으면서도 입맛을 다시고 불평합니다. 누군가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부지런히 움직이며 하루를 계획하고 누군가는 밤새 글을 쓰고 늦잠을 자는 것을 일상으로 삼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놓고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짜증을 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기준, 삶의 만족도, 감정의 온도 전부 다 제각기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타인을 재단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저렇게밖에 생각을 못하지? 내가 보기엔 틀렸어. 이렇게 내 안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자꾸 잣대질하다 보면 마음은 괜히 조급해지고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갑니다. 가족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이 다름이 더 크게 충돌합니다. 한 어머니는 말합니다. 우리 딸은 도통 결혼할 생각도 안정적인 직장에 다닐 생각도 없어 보여요. 늦게 일어나서 그림 그리고 글 쓰는 삶을 산다는데 그게 무슨 삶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태평하게 살죠? 하지만 딸의 입장은 다릅니다. 엄마는 왜 내가 뭘 선택하든 늘 불안해하세요. 나는 지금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고 있는데 왜 자꾸 엄마 기준으로 판단하죠? 이렇듯 나는 널 위한다고. 한 말이 상대에겐 당신은 틀렸다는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거기엔 사랑이 담겼을지 몰라도 존중은 빠진 말입니다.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마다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마음의 작용도 다릅니다. 이해하려 하지 말고 인정하세요. 이해는 노력이고 감정이지만 인정은 받아들임입니다. 나는 도저히 이해는 안 가지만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하는 태도는 나를 편안하게 만들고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이해는 실패할 수 있지만 인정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법정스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똑같은 꽃은 없습니다. 모두 각자의 인연 따라 다르게 피어납니다. 누구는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누구는 그늘진 땅에서 피어났습니다. 어떤 꽃은 짧게 피고 금방 져버리지만 어떤 꽃은 오래 피어냅니다. 그걸 두고 우리는 저 꽃이 틀렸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은 퇴근 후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아내는 함께 하루를 나누고 대화를 원합니다. 아내는 말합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나랑 대화 좀 해요. 남편은 속으로 답답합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왜 또 말을 해야 하죠? 서로는 상대를 잘못됐다고 느낍니다. 왜 저렇게밖에 못할까? 하는 마음이 서운함으로 바뀌고 그 서운함은 쌓이면 분노로 그리고 오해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름 자체가 아니라 그 다름을 틀림으로 여기는 데 있습니다. 남편은 말이 적은 사람이고 아내는 소통이 중요한 사람입니다. 단지 그것뿐입니다. 이것을 누가 더 옳은가로 판단하는 순간 관계는 더 멀어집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른 결정과 효율을 중시하는 상사와 신중함과 과정을 중시하는 부하 직원은 자주 부딪힙니다. 상사는 말합니다. 왜 이렇게 느려? 생각보다 실천이 먼저지. 직원은 속으로 답답합니다. 왜 저렇게 무작정 밀어붙이는 거야? 사고는 나중에 내가 책임지잖아. 어느 쪽이 틀렸을까요? 아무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접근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그걸 서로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순간 같은 목표를 향해 다른 길로 가는 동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상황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갈등의 대부분은 다름의 충돌입니다. 문제는 그 다름을 잘못된 것으로 여기는 우리의 고정관념입니다. 내가 맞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다면 많은 오해는 저절로 풀립니다. 법륜스님은 관계에 있어 중요한 태도를 세 가지로 정리해 주셨습니다. 첫째, 있는 그대로 보기. 둘째, 내가 기대하는 대로 바꾸려 하지 않기. 셋째, 나부터 자유로워지기. 이 세 가지는 다름을 틀림으로 재단하지 않도록 우리를 훈련시켜줍니다. 삶은 수학 문제가 아닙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는 숫자 사는 이 더하기 이라고도 표현하고 어느 누구는 일이 네 개가 모인 것이라고도 합니다. 다른 길로 같은 목적지에 도달할 수도 있고 전혀 다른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모두가 틀린 삶이 아니라 다른 삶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을 바꾸려 들지 않습니다. 그 대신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왜 자꾸 저 사람을 바꾸고 싶어 하는 걸까? 그게 정말 나를 위한 걸까? 아니면 내 기준에 맞춰서 편해지고 싶은 걸까? 이런 물음 앞에서 우리는 조금씩 내려놓게 됩니다. 판단을, 고집을, 기대를. 법정스님은 한 말씀으로 이 복잡한 마음을 정리해 주십니다. 다르게 살아도 괜찮다. 그래요, 다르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리게 살아도, 혼자 살아도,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대로 이 삶을 지나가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주변에 있는 나와 다른 사람을 다시 바라봐 주세요. 그 사람은 당신을 불편하게 하려고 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선택한 삶의 모양일 뿐입니다. 그 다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비교에서 자유롭고 판단에서 자유롭고 억지로 바꾸려는 욕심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느끼고 다르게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정말 필요한 건 정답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다를 뿐 틀린 건 아닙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부처님 법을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자비로운 하루 보내세요.